혹시 에스엔에스에서 안녕하세요 하고 뭐 낯선 외국인이 보낸 메시지 이런 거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제가 투자를 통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냈는데 어, 관심 있으시면 알려드릴게요. 뭐 이런 제안은요. 오늘은 바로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감정을 아주 교묘하게 이용하는 범죄, 로맨스 스캠에 대해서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좀 바탕으로 깊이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진화했고요. 또 진짜 우리 가까이에 와 있더라고요. 로맨스 스캠 하면 보통 그냥 연애 감정 이용하는 거, 그걸 떠올리기 쉬운데 자료들을 보니까 아유, 요즘은 투자 사기, 심지어 그 딥페이크 같은 기술까지 결합되면서 정말 복잡하고 교묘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로맨스 스캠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음, 최신 수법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피해는 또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이 뒤에 숨어있는 그 국제 범죄 조직의 실체까지 제공해 주신 자료 속 핵심 정보들을 좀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목표는 이 복잡한 사기의 작동 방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우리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통찰력을 얻는 겁니다. 이 복잡하고 다층적인 문제를 제대로 분석하려면 역시 자료들 속에서 패턴을 읽어내고 그 의미를 딱 짚어주실 전문가의 시각이 필요하겠죠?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종합해 보면요. 이 로맨스 스캠 피해가 정말 어, 심상치 않게 급증하고 있다는 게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국가정보원에 접수된 신고 건수만 봐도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그냥 폭발적으로 늘었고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까지 확인된 피해액만 해도 사십팔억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경찰청 집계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그러니까 이월부터 유월까지 딱 오 개월 동안 피해액이 무려 사백오십사억 원에 달한다는 자료도 있다는 겁니다.
사백오십사억이요? 와.
네. 이 정도면 정말 단순 사기를 넘어서 심각한 사회 문제, 아니 뭐 재난 수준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세- 말씀하신 피해 규모가 정말 충격적이네요. 그럼 우선 기본적인 정의부터 좀 명확히 하고 가죠. 로맨스 스캠, 이게 정확히 어떤 사기 수법을 말하는 건가요?
이름 그대로 로맨스하고 스캠, 즉 사기를 합친 말입니다. 주로 에스엔에스나 데이팅 앱 같은 온라인 공간에서 접근을 해요. 그래서 상대방과 이성적인 호감을 쌓은 뒤에 그렇게 형성된 신뢰 관계를 이용해서 결국에는 돈을 뜯어내는 수법이죠.
아, 신뢰를 이용하는 거군요.
네, 핵심은 이게 단순 금전 요구가 아니라 그 감정적 유대, 그러니까 신뢰를 악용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더 파괴적이고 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빠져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이나 호감, 이런 감정을 이용하니까요.
그렇군요. 자료들을 보면 과거에는 주로 뭐 파병 군인이나 의사 이런 걸 사칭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나오는데 그 나무위키 자료에서도 이런 좀 구시대적인 수법은 피해자가 줄면서 점차 새로운 형태로 진화했다 이렇게 분석하더군요. 요즘은 어떻게 달라졌나요?
맞습니다. 수법이 정말 다양해지고 지능화됐어요. 이제는 단순히 아, 내가 좀 어려운 일이 생겼으니 돈 좀 보내달라 이런 식을 넘어서서요. 가상화폐 투자 사기나 아니면 가짜 쇼핑몰 운영 같은 금융 사기와 결합되는 경우가 훨씬 많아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보도된 그 캄보디아나 라오스에 거점을 둔 조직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네.
거기는 가상자산이나 금선물 투자를 미끼로 삼아서 수많은 피해자들한테서 거액을 가로챘죠. 더 나아가서는요, 티비조선 뉴스에서 다룬 백이십억 원대 사기 사건처럼 딥페이크 기술까지 동원됩니다.
딥페이크까지요?
네, 가짜 얼굴하고 목소리로 영상통화까지 아주 자연스럽게 하면서 피해자를 그냥 완전히 속이는 단계까지 온 겁니다.
와, 그렇군요. 근데 흔히 로맨스 스캠하면 왠지 좀 중장년층 남성 피해자 이거 떠올리기 쉬운데 보내주신 매일경제 기사를 보니까 연예인 김상혁 씨도 과거 로맨스 스캠으로 한 이천만 원 정도 피해를 봤다고 고백했더라고요. 실제 피해자 통계를 보면 좀 어떤가요?
그게 바로 편견입니다. 네, 제공해주신 자료 중에 나무위키에 나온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통계를 보면 좀 흥미로운 점이 발견되는데요. 실제 피해자 수는 여성이 남성보다 한 이 점 오 배가량 더 많습니다.
아, 여성이 더 많군요.
네, 특히 이십 대 이하 젊은 여성이 전체 피해자의 절반 이상, 그러니까 오십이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가장 큰 비중을 보여요. 다만 건당 피해 규모로 보면 사십 대 이상 남성에게서 고액 피해가 많이 발생하는 그런 경향이 있긴 합니다. 중요한 건요, 성별이나 연령을 불문하고 음, 외로움이나 어떤 감정적인 약점을 가진 상태라면 누구나 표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 케이비에스 조이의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나오셨던 그 피해자분이 저도 제가 이런 걸 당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기억나는데 정말 남의 일로만 치부할 수가 없겠네요. 그만큼 이 사기꾼들이 심리적으로 아주 교묘하게 파고든다는 뜻이겠죠. 뭐 외로운 순간이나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은 마음 이런 걸 악용하는 거니까요. 그럼 이 사기꾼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접근하고 신뢰를 쌓고 결국 돈을 뜯어내는 걸까요? 자료들을 보면 뭐 일종의 단계별 전략이 있다고 하던데요.
네, 보통 아주 체계적인 삼 단계 심리조종 전략을 사용합니다. 나무 위키 자료에도 잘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첫 번째 단계는 접근 및 친밀감 형성입니다. 아주 매력적인 가짜 신분과 프로필 사진으로 접근해서 매일 다정한 메시지를 보내고 깊은 대화를 나누면서 감정적인 유대를 쌓는 거죠.
매일 연락하고요.
네, 그것보다도 재미있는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여기 멋진 모자를 쓴 귀여운 고양이들 사진이에요. 마음에 들면 좋겠어요.
우선 왼쪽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은 다음 다음 반대쪽도 접어요.
끝 모양을 잘 맞추지 않으면 결국 이상한 모양이 되니까 잘 맞춰야 해요.
네. 두 번째 단계는 신뢰 구축 및 약점 공략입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친밀해지면 피해자가 가진 외로움이나 뭐 미래에 대한 불안감 같은 약점을 파고들어요. 그래서 자신에게 의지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바로 금전 요구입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투자를 권유하거나 아니면 갑자기 뭐 긴급한 상황이 생겼다면서 돈을 요구하기 시작하는 거죠.
와, 정말 치밀이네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수법이 워낙 다양해서 이걸 좀 몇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살펴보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가장 고전적이면서도 여전히 많이 쓰이는 신분사칭부터 좀 자세히 볼까요?
네, 대표적인 수법이죠. 뭐 미군, 의사, 유엔 외교관, 해외 사업가 이렇게 사회적으로 신뢰받거나 좀 선망의 대상이 되는 직업을 사칭합니다. 앞서 언급된 무엇이든 물어보사의 사례처럼 자신을 예멘에 파병된 미군 여성 의료장교 플로라라고 속인 경우가 있었죠.
아, 네, 봤어요.
또 지원 뉴스 영상에서는 시리아 파병 미군을 사칭하면서 한국으로 은퇴 자금을 보내려는데 통관비가 필요하다. 이러면서 이천오백만 원을 요구한 사례도 있었고요. 최근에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하는데요.
네.
티비조선 뉴스나 유비씨 울산방송 뉴스에서 보도된 그 십이억 원대 사기 사건의 경우 사기꾼이 유명인의 얼굴을 딥페이크로 합성해서 영상 통화까지 하면서 피해자를 감쪽같이 속였습니다. 심지어 목소리까지 변조해서요.
목소리까지요? 와.
네. 또 다른 유형으로는 남성이 여성 행세를 하는 소위 넷카마 사기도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에서 다룬 천소라 사건이 대표적인데요. 다른 여성의 사진을 도용하고 목소리 변조 프로그램까지 사용하면서 여러 남성에게 접근해서 수억 원을 뜯어냈습니다.
하...
무단으로 사용되는 이런 이 차 피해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매일경제 기사를 보면 영수 씨 사진을 도용한 사기꾼이 딥페이크 기술로 영상통화까지 했다는 제보도 있었다고 하니 정말 이 기술의 발달이 범죄에 악용되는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
아, 듣기만 해도 진짜 기가 막히네요. 신분사칭 외에 요즘 피해액이 급증하고 있다는 투자 사기 결합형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인가요? 자료들을 보면 돼지도살이라는 좀 섬뜩한 용어도 등장하던데요. 혹시 뭐 우크라이나 여군인데 하면서 접근하는 경우도 이런 유형과 관련이 있을까요?
네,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돼지도살, pig butchering은 현재 로맨스 스캠 중 가장 악랄하고 피해 규모가 큰 유형 중 하나예요. 나무위키 자료에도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돼지를 살찌워서 도살하는 것처럼 오랜 시간 공들여서 피해자와 로맨틱한 관계를 형성하면서 신뢰를 쌓은 뒤에 결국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그런 방식입니다.
아, 무섭네요.
접근 방식은 다양합니다. 뭐 우크라이나 여군을 사칭할 수도 있고요. 성공한 사업가나 투자 전문가 행세를 할 수도 있죠.
신뢰가 쌓이면 내가 하는 특별한 투자 방법이 있다 이러면서 가짜 코인 거래소나 투자 플랫폼으로 유인합니다. 처음에는 소액 투자를 유도해서 실제로 약간의 수익을 안겨줘요.
아, 처음엔 벌게 해주는군요.
네, 그럼 피해자가 어? 정말 돈이 벌리는구나 하고 믿게 만드는 거죠. 그 후에는 더 큰 금액을 투자하도록 계속 부추기고 결국 피해자가 뭐 전 재산에 가깝거나 심지어 대출까지 받아서 투자하게 만든 뒤에 어느 순간 연락을 딱 끊고 잠적하거나 사이트를 폐쇄해버리는 겁니다.
와,
케이비에스 뉴스에 보도된 그 캄보디아 라오스 거점 조직 사례를 보면 이런 방식으로 가상자산이나 금 선물 투자를 미끼로 무려 백사십사 명에게서 무려 백이십이억 원을 뜯어냈습니다. 한 사십 대 남성은 혼자서 이십억 원을 사기당하기도 했고요. 앞서 언급된 딥페이크 사기 역시 결국은 가짜 투자 앱으로 송금을 유도하는 방식이었으니 이것도 투자 사기 결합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무섭네요. 신뢰를 쌓은 뒤 투자로 유인하는 것 외에 그냥 직접 돈을 보내달라고 요구하는 경우도 여전히 있겠죠?
그 나무위키에서는 금전 요구 수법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던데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 유형이 바로 직접 송금 유도형입니다. 가장 고전적인 방식이죠. 뭐 가족이 아프다거나 사고를 당했다는 등의 긴급한 상황을 꾸며내거나 사업상 급전이 필요하다, 뭐 한국에 들어가려는데 비행기 표 값이 없다, 혹은 앞서 지원 뉴스 사례처럼 통관비가 필요하다는 등의 다양한 명목으로 직접 돈을 보내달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궁금한 이야기 Y에서 다룬 진국 씨 사례에서는 여자친구를 사칭한 범인이 어머니가 교통사고를 당했다, 결국 돌아가셨다는 등의 거짓말로 병원비와 장례비 명목으로 돈을 뜯어냈습니다.
아,
두 번째 유형은 방금 설명드린 투자 빙자 편취형이고요. 세 번째가 플랫폼 기반 사기형입니다.
플랫폼 기반 사기는 또 어떤 방식인가요?
이건 가짜 웹사이트나 앱 같은 플랫폼을 이용하는 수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짜 온라인 쇼핑몰을 이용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와이티엔 사이언스 영상에 나온 부업 스캠 사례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부업 스캠이요?
네, 일본인 친구를 사칭하면서 접근해서 자신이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의 상품 주문 처리 부업을 제안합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피해자가 먼저 자기 돈으로 물품 대금을 입금하고 나중에 수수료를 더해서 돌려받는 방식이라고 속이는 거죠. 처음 몇 번은 실제로 돈을 돌려주면서 신뢰를 쌓다가 점점 더 큰 금액을 입금하게 유도한 뒤 결국 오천육백만 원이라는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오천육백, 와.
나무위키 자료를 보면 이 외에도 뭐 데이트를 주선해주겠다면서 회원 가입비나 인증비, 프로필 카드 제작비 등을 요구하는 가짜 데이트 플랫폼 사기도 있고요. 또 가짜 은행 사이트를 만들어서 로그인을 유도한 뒤에 금융정보를 빼내거나 이체를 유도하는 페이크 은행 사기 수법도 있습니다.
심지어 채팅 앱에서 포인트를 많이 쌓으면 현금으로 환급해주겠다고 속인 뒤에 환전 수수료 명목으로 돈을 뜯어내는 채팅 환전 사기라는 것도 있습니다.
별의별 게 다 있네요, 진짜.
네, 이 채팅 환전 사기는 앞서 언급된 궁금한 이야기 Y의 천소라 사건과도 좀 유사한 측면이 있어 보입니다.
정말 끝도 없이 다양한 수법들이 있네요. 그리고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경고하는 정말 악질적인 몸캠 피싱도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맞습니다. 몸캠 피싱은 로맨스 스캠과 결합될 때 더욱 심각한 피해를 낳을 수 있습니다. 영상 채팅을 통해서 친밀감을 형성한 뒤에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유도해서 피해자의 신체 노출 영상이나 사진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더 좋은 화질로 보자거나 우리 둘만 쓰는 비밀 앱 이런 식으로 속여서 해킹 기능이 심어진 악성 앱, 주로 안드로이드용 에이피케이 파일 형태인데요. 이걸 설치하도록 유도합니다.
아, 그게 해킹 앱이군요.
네, 이 앱을 통해서 피해자의 스마트폰 연락처 같은 개인정보를 탈취한 뒤에 확보한 영상과 연락처를 빌미로 돈을 보내지 않으면 지인들에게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는 방식입니다. 나무위키나 에스비에스 스토리 영상 자료에서도 이 과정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온라인에서 만난 낯선 사람이 보내는 출처불명의 앱 파일은 절대 설치해서는 안 되고요. 아무리 친해졌다고 해도 신체 노출을 요구하는 영상통화는 극도로 신중하거나 거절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피해를 당했다면 협박에 굴복해서 돈을 보내는 것은 절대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추가적인 금전 요구로 이어질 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즉시 대화 내용, 송금 요구 메시지 등 증거를 최대한 확보해서 경찰에 신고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듣고 보니 개인이 혼자서 이런 사기를 계획하고 실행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케이비에스나 티비조선 뉴스, 에스비에스 뉴스 등 여러 자료에서 캄보디아, 라오스, 중국 같은 특정 국가들이 언급되던데 이런 사기 뒤에는 거대한 국제 범죄 조직이 있는 건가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로맨스 스캠, 특히 투자 사기 결합형이나 조직적인 자금 세탁이 이루어지는 경우 대부분은 단순 개인 범죄가 아니고요. 동남아시아, 그러니까 캄보디아, 라오스, 미얀마 등이나 중국 등의 거점을 둔 국제 범죄 조직이 배후에 있습니다.
아, 조직적으로 하는 거군요.
네, 케이비에스 뉴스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이들은 한국 내에서 취업 등을 미끼로 조직원을 모집해서 해외로 데려간 뒤에 여권을 빼앗고 감금한 상태에서 사기 범행을 강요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나무위키의 돼지도살 사기 실태 부분이나 비비씨 다큐멘터리 내용을 보면 미얀마와 같은 분쟁 지역에서는 인신매매로 끌려온 사람들이 노예처럼 착취당하면서 사기 콜센터 등에서 강제 노동을 하는 정말 끔찍한 인권유린 실태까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인신매매까지요. 호.
네. 로맨스 스캠이 단순 사기를 넘어서 심각한 국제범죄 및 인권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정말 충격적이네요. 자금 세탁 역시 조직적으로 이루어진다고요. 그 에스비에스 뉴스 보도 내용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범죄 조직은 피해자들에게서 뜯어낸 돈을 안전하게 자신들의 주머니로 옮기기 위해서 전문적인 자금 세탁 과정을 거칩니다. 에스비에스 뉴스 영상에 나온 사례를 보면 중국 총책의 지시를 받는 국내 자금 세탁 조직이 로맨스 스캠 등 다양한 사기 범행으로 무려 삼백삼십사억 원을 편취했습니다.
삼백삼십사억. 와.
네, 피해자만 이백팔 명이 넘었고 한 피해자는 무려 십육억 원을 송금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편취한 자금 중 약 백억 원을 추적이 어려운 가상자산으로 바꿔 세탁했고요. 경찰 수사에 대비해서 조직원들에게 나도 취업 사기를 당해 어쩔 수 없이 가담했다는 식의 허위 알리바이까지 미리 교육시키는 등 아주 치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와, 알리바이까지 준비하다니. 금전적인 피해도 막심하지만 이런 끔찍한 경험을 한 피해자들이 겪는 정신적인 고통도 엄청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돈을 잃은 것 이상으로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다는 그 사실에서 오는 심리적 충격과 트라우마가 매우 큽니다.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 영상이나 케이비에스 조이 영상에 나온 피해자들의 인터뷰를 보면 단순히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연애 감정이 이용당했다는 점 때문에 깊은 수치심과 자책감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렇죠.
리거나 심지어 경찰에 신고하는 것조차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혼자서 고통을 감내하다가 더 큰 좌절감에 빠지거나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안타까운 경우도 발생할 수 있고요. 또한 앞서 언급된 사진 도용처럼 자신의 신원이나 사진이 범죄에 악용되는 그런 부차적인 피해 역시 피해자에게 큰 고통을 안겨줍니다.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 법적인 구제는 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나요? 예를 들어 보이스피싱처럼 범죄 이용 계좌에 대해서 뭐 지급 정지를 요청한다든지 이런 조치가 로맨스 스캠에도 가능한가요?
아, 안타깝게도 현재로서는 매우 어렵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로맨스 스캠이 현행 전기통신 금융사기 피해 방지 및 피해금 환급에 관한 특별법, 즉 우리가 흔히 아는 보이스피싱법의 적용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아, 법 적용이 안 되는군요.
네, 나무위키 자료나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 영상에서도 이 부분을 명확히 지적하고 있죠. 보이스피싱법은 기망이나 협박을 통해 자금을 이체하게 하는 행위를 규제하는데 로맨스 스캠의 경우 피해자가 연애 감정 등 좀 복합적인 이유로 스스로 송금하는 형태를 띠는 경우가 많아서 법 적용이 좀 애매하다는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범죄에 이용된 계좌를 발견하더라도 즉각적인 지급정지와 같은 신속한 피해 구제 조치를 취하기가 어려운 거죠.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거군요.
게다가 범죄 조직이 해외에 있는 경우가 많아서 더 어려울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범죄 조직의 본거지가 대부분 해외에 있고 또 자금 세탁에 추적이 어려운 가상화폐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범인을 특정하고 검거하는 것 자체가 매우 힘듭니다. 설령 국내 조직원을 일부 검거하더라도 총책이나 핵심 조직까지 밝혀내기 어렵고 해외로 빠져나간 범죄 수익금을 환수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 환수가 어렵군요.
네. 처벌 수위 역시 사기죄 등으로 처벌되지만 그 조직적인 범죄 규모나 피해의 심각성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낮다는 비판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매일경제 기사에서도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들을 지적하고 있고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법안 논의는 전혀 없었나요?
시도는 있었습니다. 보내주신 자료 중에 국회 회의록 요약본과 나무위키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 일에 더불어민주당 박지호 의원 등이 다중사기 범죄의 피해 방지 및 구제에 관한 법률안이라는 제정 법률안을 발의한 기록이 있습니다.
아, 법안이 있긴 있었군요.
네, 이 법안은 로맨스 스캠을 포함해서 보이스피싱, 유사수신 행위 등 다양한 형태의 신종사기 범죄를 다중사기 범죄로 통합적으로 정의하고 금융위원회의 조사권을 부여하며 피해자 구제를 위한 기금 설치 등을 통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하려는 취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법안은 발의 이후 국회 정무위원회에서 몇 차례 논의는 되었지만 기존 법 체계, 예를 들면 사기죄나 유사수신행위법 등과의 관계 설정 문제라든지 금융위원회 조사권 부여에 대한 부처 간 이견, 또 규제 방식의 적절성 등에 대한 합의점을 찾지 못하면서 제대로 된 심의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계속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아, 계류 중이군요.
네, 사실상 법적 공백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법적, 제도적 해결이 좀 요원하다면 결국 현재로서는 개인이 스스로 조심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네요. 그렇다면 이 로맨스 스캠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꼭 명심해야 할 점들은 무엇일까요?
적인 원칙을 좀 강조하고 싶은데요. 첫째, 그리고 가장 중요합니다. 온라인에서 만난 실제 얼굴을 본 적 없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어떤 이유로든 돈을 보내거나 개인 금융정보, 뭐 계좌번호, 비밀번호, 카드 정보 같은 거요. 이런 걸 알려주지 마십시오.
절대 안 된다.
네, 로맨스 스캠 피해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 원칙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둘째, 개인정보나 사적인 사진, 특히 신체 노출이 담긴 사진이나 영상은 절대 공유하지 마세요. 몸캠 피싱의 빌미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나중에 어떻게 악용될지 모릅니다. 셋째, 쉽고 안전하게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투자 제안은 그냥 백 퍼센트 사기라고 간주하고 무조건 의심하세요.
세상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넷째, 상대방의 프로필 사진이 혹시 도용된 것은 아닌지 구글 이미지 검색 같은 걸로 확인해보고 사용하는 언어가 좀 어색한 번역체의 말투는 아닌지, 앞서 했던 이야기와 지금 하는 이야기가 앞뒤가 맞는지 등을 꼼꼼히 따져보세요. 나무위키나 서울특별시장 장애인권 옹호기관의 영상자료에서도 이런 확인 과정을 강조합니다. 다섯째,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점이 느껴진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주변 사람들과 상의하거나 아니면 즉시 관제를 차단하세요. 객관적인 시각에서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여섯째, 딥페이크 기술의 존재를 항상 염두에 두세요. 영상통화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실제 인물이라고 믿어서는 안 됩니다. 일곱째, 상대방이 보내는 출처 불명의 파일, 특히 확장자가 점 에이피케이인 안드로이드 앱 설치 파일이나 의심스러운 웹사이트 주소 유알엘은 절대 열거나 클릭하지 마세요. 악성 코드 감염이나 추가적인 피싱 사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철저히 조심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피해를 입게 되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너무 당황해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요.
피해를 인지한 즉시 망설이지 말고 최대한 빨리 경찰 일일이에 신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기꾼과의 대화 내용, 뭐 메신저 대화나 통화 녹음 같은 거요. 그리고 송금 내역, 계좌 이체 확인증 같은 거, 상대방 정보, 에스엔에스 계정이나 전화번호 등등 확보할 수 있는 모든 증거 자료를 빠짐없이 챙겨서 제출해야 수사에 도움이 됩니다.
증거 확보가 중요하군요.
네, 서울특별시장의 인권 옹호기관 영상이나 나무위키에서도 신속한 신고와 증거 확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케이비에스 조이 영상에서 피해자가 용기를 내어 말했듯이 수치심 때문에 숨기기보다는 믿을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상황을 알리고 정서적 지지와 실질적인 도움을 받는 것이 피해 회복 과정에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요. 피해를 입은 후에 잃은 돈을 되찾아주겠다며 접근하는 소위 화이트 해커나 피해 회복 전문가, 법률 전문가 등을 사칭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이 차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아, 이 차 사기.
네. 나무위키에서도 이런 이 차 사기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수사기관 외에는 함부로 접촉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 로맨스 스캠이라는 범죄의 여러 얼굴들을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단순히 연애 감정을 이용하는 것을 넘어서 뭐 교묘한 심리 조종술, 첨단 기술인 딥페이크, 금융사기, 국제 범죄 조직, 심지어 인신매매 문제까지 얽혀있는 정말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복합적이고 악랄한 범죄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핵심은 온라인에서 형성된 특히 얼굴도 본 적 없는 낯선 상대와의 관계에서는 항상 좀 건강한 의심과 경계심을 유지하고 어떤 명목으로든 금전을 요구할 때는 절대 응하지 않는다. 이 원칙을 지키는 것인 것 같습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그 오래된 격언이 온라인 시대에도 여전히, 아니 어쩌면 더욱 중요하게 다가오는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로맨스 스캠은 단순히 돈을 빼앗는 사기를 넘어서 우리가 온라인 공간에서 어떻게 관계를 맺고 누구를 신뢰하며 또 어떻게 소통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특히 딥페이크처럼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것 자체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이런 기술의 발전 속에서 우리는 디지털 세상에서의 진짜와 가짜를 어떻게 분별하고 온라인에서의 신뢰를 어떻게 재정립해 나가야 할까요? 물론 법과 제도의 정비도 시급히 이루어져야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 각자가 디지털 정보를 비판적으로 수용하고 판단하는 능력, 즉 디지털 literacy를 키우고 의심스러운 상황에 기민하게 대처하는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